자, 또 이게 볼게요. 자, 이거는 토가 많죠. 일단 토가 많으니까 신강사주예요. 근데 비견겁이 너무 많아. 이게 좀 문제예요, 이게. 근데 이제 보시면 비견겁이 이렇게 많으니까 설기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금을 용신으로 쓰려고 했더니 이 사주 구성을 잘 보셔야 돼. 진유합금도 결국은 토생금이에요. 토생금, 금생, 수, 수생, 목까지 갔어. 야, 그럼 이건 금을 쓰느냐, 수를 쓰느냐, 목을 쓰느냐, 이제 그 얘기예요. 근데 목을 쓰려더니 멀리 또 뭐 해미, 목국도 있어. 그럼 이건 죽지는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아요? 자, 보세요. 토생금, 금생금, 진유합금으로 보셔도 진이 여기로 와서 요게 금생, 수까지 했어. 그러니까 이게 없었으면 요걸 용신으로 잡을 판인데 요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니까, 거기다 멀리 해미옥국도 가니까, 어, 신앙, 관왕도 되겠다. 그러니까 유금을, 유금이 만약에 요게 유금에서 멈추고 여기 딴 거가 있다면 유금을 용신 썼겠죠. 왕이 순세니까. 근데 이건 그게 아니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까지 가니까 이게 살아있잖아요. 죽은 게 아니잖아. 이게 토국수 잘 못합니다. 왜? 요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용신으로 잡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구성이 달라서. 그러니까 사주도 뭐, 뭐, 세면 무조건 뺀다가 아니고, 세면 빼는데 사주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지. 무조건 다 빼기만 한다는 건 아니에요. 이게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게 있기 때문에. 시가. 만약 이게 병술시다. 그럼 당연히 이걸 잡겠죠. 신강하니까. 조금 이해는 가실려나 모르겠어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잘 보셔라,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토가 많을 때, 토가 많다. 토가 많을 때 처치하는 방법이 첫째, 토가 목으로 뭐 한다? 소토. 소통시킨다. 이게 토를 구멍 뚫어서. 그 다음, 금으로
설기?
설토. 설계한다. 그게요. 세 번째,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다. 그러면 수로 세토라고 합니다. 세는 이건 뭐냐면 세탁기 할 때 세자. 씻어낸다. 물을 어떻게 한다? 물로 씻어낸다. 제일 빠른 건 이겁니다. 토로 누르는 게 제일 빠르죠. 그러니까 많으니까 확 누르는 게 제일 빠르죠. 두 번째 빠른 건 설토고, 이거 두 개 없으면 세토예요. 수로 씻어낸다. 근데 효과가 제일 안 좋아, 이거는. 아, 물을 이제, 이제 흙을 물로 쏟, 쏟으려면 물을 엄청 많아야 되잖아요. 제일 빠른 건 이거야. 두 번째 이거고. 근데 지금 여기는 이거 쓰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갔어. 아, 그럼 당연히 이거 써야지. 그게 살아있으니까. 투출했고. 그렇죠? 그러니까 저걸 쓴다. 그러면 이제 목이 와도 나쁘지 않죠. 아, 뿌리가 생기니까. 음. 이거, 이거, 이거 괜찮고. 축대는 좀 나쁘겠죠. 어, 토니까. 어쨌든. 뭐, 자도 나쁘지 않고, 계해도 뭐, 뭐, 크게 나쁘지 않고요. 이게 좀 나빴겠지, 임술이. 왜? 토국수를 했으니까, 진술충.
유, 유술, 진, 유술, 진유술 금국으로 안 될까요?
진유술 금국이 어떻게 돼? 이렇게, 이게 육합이 됐는데, 이게 뭐 또 돼요? 반, 반방합은 안 되지. 이걸 수제 치는 게 되죠. 음. 이게 제일 나쁘겠죠? 을신, 충하니까. 이 뿌리가 튼튼한 놈이 와서 팍 치니까. 신유대운이 제일 나쁘겠죠. 음.